예, 오늘 새벽 예배 안의 말씀은 열왕기하 5장 20절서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환에게 지우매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 그 물건을 두 사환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아멘. 예, 오늘은 물질의 유혹을 이기기 위한 선택, 물질의 유혹을 이기기 위한 선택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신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상에는 여러 종교가 있지만 이 종교들을 분석해 보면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만을 섬기는 종교, 또 하나는 재물을 섬기는 종교, 이렇게 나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 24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주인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주인이라는 것은 무엇이죠? 믿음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니면 재물입니다. 이 재물이라고 여기서 써 있지만 이 재물이라는 것을 원문으로 보면은 맘몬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맘몬은 무엇이냐면은 인격을 가지고 있는 돈신입니다. 그러니까 돈신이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입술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우리도 실질적으로 들어가 보면은 돈신을 섬길 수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의 말씀을 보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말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돈신이 왜 무섭습니까? 이 돈신을 믿는 것은 결국 믿음에서 떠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도 잘 믿고 돈도 벌고 적당히 돈을 즐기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돈신을 믿으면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그 고등학교 친구 중에 그 수련회 올라가서 참 기도도 열심히 하고 또 은혜도 많이 받았고 또 기도도 열심히 하고 심지어는 뭐 성령의 은사인 방언도 받고 뭐 이런 친구가 있었습니다. 학교 다닐 때는 참 믿음이 좋았어요. 근데 지금은요, 장사를 하는데 얼마 전까지 장사를 했었는데 너무 바빠서 교회를 다닐 수 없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냥 주의를 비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너무 일이 잘 돼가지고. 그러니까 믿음을 떠나는 사람들을 보면요, 이 돈 버는 일에 집중하다가 믿음을 떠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뭐 강도를 저지르고 살인까지도 하고 심지어 사기를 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뿌리를 보면은 그 사람에 대한 미움보다는요, 돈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발람 선지자를 보십시오. 이 모압왕 발락이 돈을 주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라 그러니까 이 돈 때문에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합니다. 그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돈입니다, 돈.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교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단으로 한 명은 안 났을 뿐이지 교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계에서 이름만 들어도 다 알만한 유명한 목사님들이 가서 설교를 하고 오곤 합니다. 이유가 무엇이냐? 거기서 설교를 할 때마다 뭐 몇백만 원씩 돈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 때문에 그래요. 돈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자신이 얼마나 돈을 사랑하는지 그것을 점검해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돌아와서 이 엘리사 곁에 있었던 게하시를 보십시오. 엘리사 옆에 있었잖아요. 믿음이 있었을 것 같은데 뭐 하나님이 누구셨는지 뭐 몰랐겠습니까? 다 알았겠죠.
근데 이 게하시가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오늘 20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그러니까 엘리사가 어리석어 보인다라는 거예요. 어리석어. 우리도 그럴 수 있죠. 몸은 교회에 다니지만 돈만 벌 수 있다 그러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돈 앞에서 어떻게 행하는지 이거 테스트 해봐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선택할 것입니까? 아니면 재물을 선택할 것입니까? 선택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게하시를 통해 가지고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은 무엇을 선택할지 잘 선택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돈보다는 인간관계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사람을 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배신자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나라를 팔아먹었던 을사오적을 보십시오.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이완용이죠. 이완용. 이완용은 가룟유다처럼 돈 때문에 동족을 팔아먹은 사람입니다. 지금은 뭐 전화번호부를 사용하지 않지만 예전에 제가 한번 궁금해서요. 그 전화번호부에서 이완용이라는 이름을 찾아본 적이 있어요. 근데 뭐 있긴 있지만 훨씬 적어요. 훨씬 적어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자녀들이 이시성과 가진 그 남자와 결혼하거나 또 결혼을 한다 그러면은 여러분 그 이름을 완용이라는 이름으로 짓겠습니까? 원래 이 이완용은요, 한석봉 이후에 최고의 명필이라는 찬사를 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수치스러운 이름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 22절의 말씀을 보니까 게하시가 이런 얘기합니다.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그러니까 게하시는 지금 나아만을 따라가서 엘리사 주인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지금 돈을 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은 나아만이 무슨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엘리사 보고서 변덕이 심한 사람 아니냐. 아마 엘리사의 명예가 땅에 떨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게하시는요, 돈만 생기면 스승의 명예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돈에 빠지니까 스승도 보이지 않고 부모도 보이지 않고 형제도 보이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가끔 뉴스에 이 가족들끼리 서로 살인하는 일들이 벌어지곤 하죠. 근데 그 뿌리를 보면요, 뭐 때문에 그렇죠? 돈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요, 돈을 많이 번다고 성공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사람들을 얻는 것이 성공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돈이라는 것은 영향력 아닙니까? 영향력. 근데 돈 때문에 사람을 잃는다는 것 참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사람을 얻기 위해서 힘을 써야 됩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의 재산은요, 돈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돈은 비록 없었지만 그러나 그에게 많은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쓴 성경 곳곳을 보십시오. 수많은 동역자들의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16장 같은 경우는요, 그 한 장이 다 사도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동역자들의 이름이 쭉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이 사람들을 보면서 사도 바울 사역 성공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예배 말씀을 듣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 항상 돈보다 인간관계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선택할 것, 돈보다는 잃어버린 영혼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아만을 믿게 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동원하셨습니까? 계집종을 동원하셨고, 또 아람 왕이 편지를 쓰고, 또 그것을 이스라엘 왕에게 갖다 주고, 또 그 이스라엘 왕을 거쳐서 엘리사에게 오고, 여러분, 이렇게 귀중하게 얻은 영혼이 바로 나아만입니다. 근데 이 나아만, 이 게하시로 인해 가지고 그 나아만의 영혼을 잃어버릴 수 있었습니다. 뭐 나아만이 엘리사를 보면서 이 뒤로 딴 말하는 사기꾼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도요, 기껏해서 정말로 눈물 흘려서 영혼을 구원했습니다. 근데 그 영혼을 잘 양육해야 되는데 이 사탄은 이 게하시와 같은 사람을 통해서 그것을 이용해서 그 사람을 믿음에서 떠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교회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말렸어요, 그 분쟁을. 왜냐하면은 그 교회 초신자들이 있었는데 그 싸움을 보면서 초신자들이 떠나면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그 분쟁을 일으킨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것 이미 각오하고 있다고.
저는 이 말이 제일 어이없게 들리더라고요. 어떻게 영혼을 잃어버릴 것을 각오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어떠한 분쟁이 있어도요, 영혼을 잃어버리는 선택을 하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16장 26절 27절의 말씀을 보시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여러분, 영혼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 항상 돈이 아니라 영혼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는 돈보다는 진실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이 게하시를 보면요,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오늘 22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가 이르되 평안하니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이건 뭐죠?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엘리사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죠. 또 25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이것도 거짓말이죠. 거짓말. 이 거짓말을 할 때 엘리사가 무슨 말을 합니까? 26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27절에 그러므로 나아만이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어더라. 지금 엘리사가 얘기하는 것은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왜 이런 거짓말을 했죠? 돈 때문 아닙니까? 돈 때문에. 제가 예전에 그 명절 때요, 그 선배 목사님에게 선물을 주기 위해서 선물을 하려고 농협에서 사과 한 박스를 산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농협 직원에게 선물을 해야 되니까 좋은 사과를 좀 골라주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사과 한 박스 한 12개, 13개 정도 들어있나요? 그거 좋은 것을 좀 골라달라고 했더니 그것을 골라줬어요. 근데 이제 포장을 다시 하는데 혹 몰라가지고 그 사과를 열어봤습니다. 열어봤더니 그 중에 사과 중에 두 개가 알도 작고 그리고 감춰놨더라고요. 그 사과가 놓여있는 그 뒷부분을 이렇게 들춰보니까 그것이 썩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가지고 그 농협에 따졌던 일이 기억이 납니다. 다시는 그런 일 후에 그 농협에 가서 선물을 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 다 그렇습니다. 속이는 데 능숙합니다. 조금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될 수만 있으면 속이려고 합니다. 근데 믿는 사람들은 정직해야 되죠. 여러분, 진실하게 사는 것 결코 쉬운 일 아닙니다. 여러분, 진실하면요, 직장에서 따돌림 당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자기 밥그릇 못 찾아 먹는다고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지라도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 항상 돈보다 진실을 선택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게하시 같이 돈을 사랑하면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야기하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 선택이 중요합니다. 어떤 선택을 해야 됩니까? 돈보다는 인간관계를 선택해야 됩니다. 두 번째, 돈보다는 잃어버린 영혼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리고 돈보다는 진실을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가 선택을 잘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물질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항상 물질에 속지 않게 해주시고 재물에 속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가 선택을 잘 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항상 돈보다 인간관계를 선택하게 해주시고 돈보다 잃어버린 영혼을 선택하게 해주시고 돈보다 진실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